안녕하세요. 식재료 마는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먹어야 하나 싶을 때가 많죠? 이 방법으로 만들어 보세요. 거부감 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. 저는 정양파 넣었는데 흰 양파 넣으셔도 됩니다. 채 썬 양파는 물에 5분 담가둡니다. 아린맛이 없어지고 아삭해져요. 5분 후 체에 받쳐두세요. 닭가슴살을 찢어주세요. 저는 익혀서 나오는 제품 한 덩이 찢어 넣었는데 생 닭가슴살이 있다면 삶아서 넣으면 돼요. 칼로 자르지 말고 찢어야 식감이 부드럽고 결에 양념이 스며들어 더 촉촉해집니다. 유자청 건더기를 가위로 작게 잘라주세요. 닭가슴살에 넣고 버무려서 놓아둡니다. 단맛이 스며들기 때문에 닭가슴살의 감칠맛이 좋아져요. 부추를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부추 대신 쪽파 넣어도 좋습니다. 사과를 채 썰어주세요. 마를 채 썰어줍니다. 고춧가루 깎아서 1큰술, 식초 2큰술, 국간장 1큰술, 올리고당 1큰술, 들기름 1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고추장 깎아서 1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마, 닭가슴살, 양파, 사과 넣고 버무립니다. 신맛과 단맛이 강한 초무침 양념을 좋아한다면 이때 올리고당과 식초로 단맛과 신맛을 조절해도 좋습니다. 고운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추세요. 저는 4분의 1 큰술 넣었습니다. 부추, 볶은 통들깨 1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무침 요리는 먹기 전 바로 무쳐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 닭가슴살 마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